피카츄 이름이 말보로 레드인데, 말보로 레드인데, 이제 얘도 똑같은 적이니까 이게 뭐야?
철 러브 윌리짱 호철밭의 억까꾼 수정.
어디 보자. 자, 신호님, 자, 우리 신호님, 여태까지 저 새끼 때문에 많이 힘들었죠? <laughs> 자, 오늘 하극상 제대로 가자. 자, 우리 신호님, 신호님, 자, 우리 신호님, 여태까지 저 신호님, 자, 우리 신호님. 아, 뭘 만든 거야 대체? <laughs> 아, 잘 만들었다. 아, 자, 근데 잘했어. 잘했어. 잘 만들었어. 잘 만들었어. <laughs> 근데 잘 만들었다. <laughs> 잠깐, 퀄리티가 좀 좋아졌는데, 더 많이? 인정, 인정. 저거는 진짜 쌉인정. 아, 대단합니다, 진짜. <laughs>